제가 이제 면허를 딸 때 필요한 시험 같은 것들을 다 한 번에 다 합격했는데 넉 달 걸렸어요.
4개월 동안 운전면허 따려면 4개월 걸린대요.
예. 따는데 400만 원 한국 돈으로.
그리고 한국 돈으로 400만 원 걸려요. 일본에 안도 친구가 있어가지고요. 또 저희를 관광을 시켜준다고 하는데요. 이 안도 친구가 또 부자 친구입니다. 일본에서 BMW 벤츠가 정말 보기 힘든데 심지어 BMW 중에 신형이고요. 그리고 i5 부산에서도 참 보기 힘든 차인데요. 휘발유 차는 볼 수 있지만 i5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좌석도 이렇게 여기 오른쪽에 있고 i5.
내가 방금 들었는데 일본에 그거 불법 주정차 잠깐 3분 대고 하는 딱지 끊으면 15,000원이네. 15만 원.
아, 15만원 불법 주정차.
어. 일본 사람들이 교통 법규를 잘 지키는 이유가 세서 그래.
아,
거기 휴대폰 1년 안에 운전 중에 휴대폰 보다가 두 번 걸리면 면허 정지래. 벌금 30만 원이래.
핸드폰 보다 걸리면, 핸드폰 두 번 보다 걸리면 면허 정지?
벌점이 6점이면 면허 정지거든요. 근데 위반을 하면 위반한 날로부터 1년이 지나지 않으면 벌점이 안 사라져요. 그래서 이제 핸드폰은 벌점이 3점이라서 두 번 보다 걸리면 면허 정지.
두 번 보다 걸리면 면허 정지네.
니는 여기 생활 불가능하다.
우와. <laughs>
<laughs>
저 고속도로에서 94km 밟아 속도 위반 걸린 적 있어요.
와. 우와. 역시 일본이 돈을 세게 매기니까 그렇구나.
네, 제가 볼 때 제가 좀 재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아, 우리 친구분은 이거 일본에 산 지 얼마 됐어요?
저 이제 내년이면 15년.
우와, 일본에 15년 살았어요?
우와. 예.
와, 일본을 다 잘 아시겠구나.
그냥 이제 살다 보니까. <laughs> 예.
요거는 지금 일본에서 얼마 주고 샀어요?
이 차요?
네.
세금 포함 1,100인데 10% 할인 받아갖고 거의 딱 1,000 정도? 예.
한 1억이네.
아, 그러면
예. 한국보다 조금 비싼 것 같아요. 예.
좀 더 비싸. 아, 더 비싸요, 한국보다?
아, 근데 대신 일본이 금리가 없어서 그 아마 3년 이렇게 해서 금리까지 다 포함한 한국이랑 비슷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할부를 했을 때 이자가 없으니까.
예, 이자가 이제 뭐 보통 한 뭐 2%대 이러다 보니까 그냥 차 살 때 비교해 보면 한국보다 조금씩 비싸던데 아마 예, 다 치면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아, 할부로 치면 비슷해지는.
예.
아, 여기 취등록세는 얼마나 돼요?
모르겠습니다. 세금 다 해서 한 8%, 10% 정도 붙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하고 거의 뭐 비슷한 수준이네.
그러니까 차값이 이제 뭐 100만 원 깎아준다고 하던데 결국 살 때는 그 돈이 그 돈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면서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일본의 진짜 이 벌점 제도가 진짜 장난 아니네요. 아까 핸드폰보다 걸리면은 3점인데 1년 안에 두 번 걸리면 6점, 6점이면 면허 정지.
그러면 면허 정지. 예. 풀리고 나면 한번 이제 전력이 남는다고 하거든요. 전과죠. 그러면
전과
와.
그 다음 1년 동안은 벌점 4점, 4점 넘으면 면허 정지.
또 정지.
아.
예. 그 다음은 이제 1년간 면허 이제 운전 못 하고.
근데 잘 걸려요? 참.
예.
제가 한국에서 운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일본이 아날로그 사회라고 하잖아요.
그 맞죠.
그 갑자기 막 저 나무 뒤에서 막 경찰 튀어나오고.
아, 그렇게 많이 있어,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너무 랜덤이다 보니까 언제 재수 없으면 걸리니까 오히려 더 좀 조심하게 되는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썬팅을 앞좌석
네, 썬팅이
예,
썬팅 안 돼.
약하니까.
썬팅하면 또 안 돼가지고.
앞차에 썬팅을 아예 하면 안 돼요.
제가 알기로 뭐 한 5%막 이런 거 같던데.
아, 그럼 그것도 바로 걸리는구나.
예, 그 실제로 유튜브 보면 썬팅 걸려가지고 그 자리에서 떼라고 하는 이런 경우도 예.
저 특이하다. 옆에 요코하마 뮤센 택시, 이건 뭐지 이거? 이런 건 뭐예요? 그냥 택시가 아닌 거죠?
처음 봤습니다.
아, 이건 아니구나.
택시 맞는 것 같아요. 택시 맞네.
택시인데 이렇게 wrapping을 해도 되나?
회사가 저렇게 해놓은 거겠지 뭐.
특이하네.
또 이분 우리 때문에 요코하마까지 오셨어, 도쿄에서.
아, 지금 도쿄에서 오신 거예요?
예.
차 타고 얼마나 걸리셨어요?
1시간.
와.
아,
1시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한 40분?
도쿄에서 그러면 거기서 그냥 사시는 거예요?
예.
거기 아파트 이런 데 살아요?
예, 그냥 도쿄 노동자입니다. 예.
자가?
예.
우와.
30년 대출.
30년 대출.
35년, 30년?
아, 일본 사람들이 대출을 잘 안 한다고 하던데.
예. 안해, 안해.
아, 그러니까 사는 거.
아니요. 근데 집은 사실 한국도 그렇지만 비싸니까 사실 집을 현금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지 않을까요?
집을 잘 안. 응. 근데 일본 사람들은 잘 안 산다고 하던데.
<laughs>
매매를.
아, 근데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아내가 한 말이 생판 얼굴도 모르는 남한테 매달 뭐 한 10만 원, 20만 원 반값 낼 바야 그냥 사면 어차피 은행에 마찬가지 30년 내고 나면 우리 집 되니까 그렇게 하자.
아. 근데 그게 도쿄니까 또 가능하지 않겠나 싶다.
예, 그리고 근데 이제 좀 그 한국보다 대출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빡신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잘 안 해줘요?
예, 저는 이제 아내가 영주권자라 가지고 됐는데 아마 저도 아직까지 영주권이 아니어서 한국 사람인데 일본에서 태어난 한국 사람.
아. 일본 사람이에요?
예.
아. 그럼 두 분은 한국 말로 대화해요?
이제 그 한국어, 일본어 섞어서 얘기 많이 하는데 싸울,
섞어서.
고속도로 고속도로.
싸울 때는 일본어가 되니까 제가 항상 지죠.
아. 그냥 한국말 해도 진다 어차피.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거 맞습니다. 예.
아, 그래서 일본에서 15년 동안 하셨구나.
아, 저는 아내 사랑합니다. 아주 사랑합니다.
일본에서 무슨 일 하세요?
저는 이제 IT 쪽 하면서 이제 뭐 좀 부업도 좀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IT 쪽. IT 쪽에 회사원이세요? 아니면 자기가 대표님이세요?
어쩌다 보니 제가 대표네요.
대표님. 일본에서 대표님을 하고 계시네.
예.
IT면
저는 게임 쪽입니다.
아, 게임을 만드시는 거예요?
예, 근데 뭐 아직 그렇게 크게 성공은 못해서. 예.
성공 못했는데 어떻게 도쿄에 자가가 있고 i5를 탑니까? <laughs> 여기서 이제 1차 한번 마치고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더 할게요.
미래 저가 이제. 근데 구독자가 6만 명이라고 대단하십니다.
아유, 몇 만 안 됩니다.
예.
네, 이제 계속 할게요. <laughs> 자, 이제 자리를 옮겼습니다. 지금 여기 어딥니까, 여기?
여기 요코하마 근처 온천.
목욕탕.
예.
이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시지만 몇 시간 동안 있어가지고 이제 친해졌습니다.
이제 말 탔습니다.
말 깠습니다.
말 깠습니다.
친구 됐습니다.
<laughs> 예.
네, 목욕탕 왔는데 진짜 충격적인 게 여자들이 들어와갖고 남자들 다 빨가벗고 있는데 들어와가지고 뭘 말도 하고 청소도 하고 하더라고.
아, 아줌마들 들어오죠. 예. 당황하는 사람은 다 외국인.
아니 진짜 남자들 다 발벗고 있는데 여자들이 두 명 들어와가지고 막 청소하고 하더라고.
<laughs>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이거 사실 뭐 중요하지 않잖아.
저도 처음에 들어왔을 때 깜짝 놀랐어요.
아, 나는 괜찮긴 한데 너무 좀 놀래가지고.
아, 이거 중요하진 않죠. <laughs> 예. 예. 다 놀라더라고요.
뭐 아무튼 근데 우리 정한이 친구 덕분에 목욕탕, 일본의 목욕탕 문화를 한번 봤습니다.
저도 놀랐어요, 제가. 예. 아, 예, 아닙니다. 예.
아, 너무 좋던데.
그러니까 너무, 너무 좋다 진짜.
이 위에는 거의 뭐 냉동되는데 밑에는 흐물흐물 찌게 되고 막.
녹조탕도 좋고. 그러니까 목욕탕도 되게 좋았고요. 이제 자동차 얘기를 마저 물어보면 자동차 면허 따는 게 그렇게 힘들대요.
면허 따는 게. 예.
우리는 우리는 금방 따잖아.
아, 면허? 아,
일본은 어떻게 땁니까?
예. 제가 이제 면허를 딸 때 필요한 시험 같은 것들을 다 한 번에 다 합격했는데 넉 달 걸렸어요, 넉 달.
4개월 동안 운전면허 따려면 4개월 걸린대요.
예. 따는데 400만 원 한국 돈으로.
그리고 한국 돈으로 400만 원 걸려요.
대학교 수업처럼 딱 시간표가 있어요. 정해진 학과 수업을 한 20시간 정도, 저 딴지 좀 오래돼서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 20시간 정도를 듣고, 그리고 이제 실내 주행을 뭐 T자, S자 이런 것들 다 한 열 몇 시간 하면 이제 가면허 이제 시험을 응시할 자격이 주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시험을 치는데 문제는 50개, 45개를 맞춰야 합격이에요.
그러니까 95점을 맞아야 된대요.
예.
그래야 합격이래.
우와, 우와.
그리고 나서 이제 면허가 바로 먹는 게 아니라 이제 가면허를 따면 뭐가 되냐면 이제 도로주행을 할 수 있는 권한이 부여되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또 이제 학과 수업 대학처럼 또 한 열 몇 시간 듣고, 예, 그거 듣고 이제 또 도로주행을 또 열 몇 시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도로 기능 시험을 합격하면 이제 경찰청 뭐 이런 이제 우리나라 면허센터 이런 데 가서 시험을 치는데 이제 100문제,
도로주행. 또 수업을 또 들어야 돼. 또 시험을 또 친다.
100문제 중에 95개를 맞춰야 합격.
어, 나 못하네?
근데 이제 OX긴 한데, 그러니까 OX면 아 되게 쉬워 보이긴 하는데 말이 되게 꼬아나가지고 생각보다 어려워요.
아, 약간
그래도 일단 100개 중에 95개를 맞춘다는 자체가 어려운 거야.
예.
어릴 때 도둑시험 같은 느낌 아이가?
그러니까 이제 나이 들고 나서 이제 보면 한국어도 그렇게 읽으면 막 이제 막 집중력 떨어지는데 아 되게 힘들더라고요.
진짜 일본은 운전면허 따는 것도 4개월 걸리고 400만 원 걸리고 진짜 힘들다.
어.
한국처럼 좀 되게 어이없는 사고나 이런 것들 사실 조금 적은 느낌으로. 예, 빡시게 배운 만큼.
너무 힘들게 땁니다. 그리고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지만 벌점이 그리고 과태료가 너무 심하니까 진짜 다들 그냥 안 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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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너무 다들 친절하게 그냥 다 비켜주고 다 저속주행하고 핸드폰 안 보고 다 진짜 이렇게.
국민의식은 벌금으로만.
진짜 우리나라보다 벌금이 진짜 한 네다섯 배.
<laughs> 예, 맞아, 맞아. 좀 세긴 해요. 예.
그리고 벌점이 무섭더만.
예. 벌점이 무서워요. 예.
벌점이 조그만 잘못 2개 3개만 해도 면허 정지.
제가 듣기로 한국은 좀 초보는 많이 배려해준다고 하는데 일본은 더 배려 안 해줘요. 예, 초보는 더 조심해라.
진짜.
예. 초보는 벌점 4점 되면 재교육 안 가면 면허 취소.
어?
예, 면허 취소.
<gasps>
예.
이거 진짜 일본은 면허 정지나 면허 취소가 진짜 많이 되더라고.
네, 네, 맞아요.
따기도 힘든데. 와, 씨, 일단 그렇게 면허 시험이 힘들다는 거. 그다음에 또 이제 또 사람들이 궁금한 게 자동차 보험료 얼마 내는지.